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세계에는 보이지 않는 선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을 따라가다 보면 리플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미국에서는 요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니어스 액트라는 법이 곧바로 시행됐고 이 법으로 미국 내 스테이블 코인은 엄격한 자산 담보, 감사, 투명성 요구 등을 충족해야만 발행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테더가 미국 기관 전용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에이티를 새로 선보이기로 발표했죠. 이 코인은 지니어스 액트 요건을 만족하는 방식으로 설계 중이고 미국 은행 라이선스를 가진 기관에서 발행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미국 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놔두는 것에서 누가 어떻게 어떤 권한으로 만들고 통제할 것인가를 법과 제도로 딱 규칙을 정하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한국은행 부총재 류상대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가능하지만 처음엔 규제가 강한 상업은행을 통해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핀테크 회사 토스도 법이 허용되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죠. 이렇게 두 나라의 흐름을 보면 스테이블 코인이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규제, 주권, 금융 시스템 통제가 깊이 얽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리플은 지금 어디쯤에 서 있을까요? 리플은 이미 여러 나라 중앙은행 금융기관과 협업하고 있고 CBDC 실험 프로젝트들의 이름이 올라 있고 리플의 기술이 국가와 협력해 통화 흐름을 디지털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이 말은 리플이 금융혁신의 얼굴로서 매력도 있지만 동시에 통제 시스템의 일부로 기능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에 모순이 생깁니다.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의 투명성과 규제를 강화하면서도 디지털 자산을 통제하려는 움직임을 만드는 동시에 암호화폐 기업과 금융기업이 누구 주도로 이익을 얻을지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겠다고 하면서도 중앙은행이 금융주권과 외환 리스크를 강하게 걱정하고 있죠. 사실 이건 민간 대 국가 간 힘싸움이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이 싸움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총성이 울리는 금융전쟁의 배후에는 딥스테이트라는 묵직한 구조가 존재한다고 많은 이들이 보고 있고 정보기관, 국제금융기관, 정부 고위층 등이 기술과 돈, 정책을 통해 어떻게 개인의 삶까지 설계하려 하는지에 대한 얘기가 뒤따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 규제기관, 정보기관, 금융 엘리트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왔는지, 그리고 그 연결이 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세상에 공개된 리플의 백서, 그 백서를 쓴 인물, 바로 아서 브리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그냥 리플 창시자 혹은 뛰어난 개발자쯤으로만 알고 있죠. 하지만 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되면 아마 소름이 끼칠지도 모릅니다. 아서 브리토는 철저히 베일에 싸인 인물입니다. 리플의 공동 창립자이자 핵심 개발자였지만 그의 얼굴을 본 사람조차 거의 없습니다. 지금도 연락이 닿는 건 극소수 리플의 초기 개발팀 정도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브리토는 과거 미국 국방부 산하 첨단기술연구소인 다르파와 협력했고 심지어 엔에스에이, 미국 국가안보국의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한 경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현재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이자 수석 개발자인 데이비드 슈워츠 역시 바로 엔에스에이 출신입니다. 엔에스에이가 어떤 곳인가요? 이천십삼 년 내부 고발자 에드워드 스노든이 세상에 폭로한 그 이름, 미국 전역을 대상으로 불법 감청과 감시를 벌이던 그야말로 딥스테이트의 핵심 정보기관으로 지목된 바로 그 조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건 더 이상 단순한 개발자의 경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브리토와 슈워츠는 딥스테이트와 암호화폐를 연결짓는 결정적 인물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수상한 대목, 아서 브리토는 리플 백서를 발표한 직후 갑자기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완전히 말 그대로 증발해버린 겁니다. 왜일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임무 완료. 시스템은 구축됐고 그의 자리를 대체할 사람, 엔에스에이 출신 데이비드 슈워츠도 남겨두었습니다. 그 후 리플은 진심으로 혁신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진짜로 금융 시스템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고 투자자들도 이 기술의 가능성에 매료됐죠. 그리고 그게 바로 딥스테이트의 진짜 계획이었습니다. 가짜 열정은 금방 들통납니다. 하지만 진짜 열정으로 만든 기술은 완벽한 도구가 됩니다. 의심할 수 없게 되니까요. 리플이 성공할수록, 더 많은 은행들이 채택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신뢰할수록 그들의 계획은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완성되어 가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리플의 구조는 처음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리플은 알피씨에이라는 방식으로 거래를 처리합니다. 쉽게 말해 전체 검증자 중 팔십 퍼센트가 오케이 해야 거래가 승인되는 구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유엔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믿을 수 있는 검증자 리스트를 따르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그 리스트를 누가 정하느냐는 거죠. 바로 기존 권력자들이 정합니다. 새로 들어오고 싶다면 허락을 받아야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마치 모두가 자유롭게 참여하는 개방된 시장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 소수의 권력자들만 투표하는 시스템이죠. 국민 투표합니다 라고 해놓고 미리 짜인 대표들만 투표권을 갖고 있는 구조와 다를 바 없는 겁니다. 이 구조 자체가 딥스테이트가 설계한 통제 시스템일 가능성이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딥스테이트는 리플에게 계획적으로 시련을 주는데요. 바로 에스이씨의 소송이죠.
여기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에스이씨는 수천 개가 넘는 코인들 중에 왜 하필 리플에게 소송을 걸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치밀하게 짜여진 스토리일지도 모릅니다. 리플은 정부와 맞서 싸우는 암호화폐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는 거죠. 그래야 사람들에게 리플은 정부와 싸우는 코인이다라는 이미지를 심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플의 승리로 인해서 정부를 이긴 영웅처럼 포장되죠. 그렇다면 딥스테이트는 이 모든 시나리오를 어떤 힘이 있길래 가능하게 할 수 있었던 걸까요? 딥스테이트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 집단입니다. 정부 안에 또 다른 정부가 숨어 있는 것이죠. 대통령이 바뀌어도 정권이 바뀌어도 그들은 그 자리에 남아 실제 권력을 쥐고 흔들어댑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일까요? 지금까지 딥스테이트로 거론되는 인물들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 삼십 년 넘게 정부에 몸담은 영구직 고위 관료들입니다. 둘째, 씨아이에이, 엔에스에이, 에프비아이 등 정보기관의 실세들이 있죠. 셋째, 달러를 찍어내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임원들입니다. 넷째, 십조 달러를 움직이는 월스트리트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있고요. 다섯째, 전쟁을 통해 이익을 얻는 군산복합체 경영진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정권이 바뀌어도 자리를 지키며 진짜 게임을 조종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와도 바이든이 와도 다시 트럼프가 와도 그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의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추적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딥스테이트의 궁극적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통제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바로 씨비디씨 말이죠. 씨비디씨가 왜 무서운지 설명드리자면 이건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닙니다. 디지털 감옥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죠. 모든 거래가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정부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programmable money 기능입니다. 정부가 우리 돈에 직접 규칙을 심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한국은행에서 실제로 공개한 예시를 보시면 씨비디씨를 사용할 경우 자녀 용돈 십만 원 중 이만 원은 오락비, 삼만 원은 식비, 오만 원은 도서비로만 사용 가능하게 설정할 수 있다고 설명하죠. 예시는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거라고 하지만 이걸 국가와 국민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정부가 우리의 돈 사용처를 직접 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일본 제품 사지 마라, 특정 지역에서만 써라, 삼 개월 후에는 자동으로 없어진다 같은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이게 이미 현실이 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은 십억 대의 씨씨티비로 실시간 감시하면서 구매 내역 하나하나로 점수를 매깁니다. 담배 사면 감점, 기저귀 사면 가점, 점수가 낮으면 기차표도 살 수 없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까지 사백구십만 명이 항공여행 금지, 백육십오만 명이 기차여행 금지를 당했습니다.
씨비디씨가 도입된다면 이런 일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이 분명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모든 거래 실시간 추적, 언제든 계좌 동결 가능, 사용처를 정부가 제한, 돈의 유통기한 설정, 개인 신용점수에 따른 차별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게 딥스테이트가 백 년 동안 꿈꿔온 완전 통제 사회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죠. 도널드 트럼프는 공식 석상에서 딥스테이트를 자신과 미국을 방해하는 정부 내 숨은 권력 집단이라고 규정해버립니다. 그리고 워싱턴의 기득권 정치 세력과 정보기관들이 뒤에서 조종하며 정책을 방해하고 각종 수사를 만들어낸다고 발언하죠. 트럼프는 이 딥스테이트를 미국의 적이라 말했고 재임 중엔 이들의 기밀 접근을 차단하는 조치도 취했습니다. 딥스테이트를 청산해야 할 내부의 적으로 보고 있고 반드시 제거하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러면서 트럼프가 씨비디씨를 제외시키고 선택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니어스 법에 서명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적 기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딥스테이트의 씨비디씨 계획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장이었죠. 이제 두 시스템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지금 이 상황을 기회로 바꾸려고 합니다. 리플은 씨비디씨에 관련된 모든 프로젝트를 중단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면에 내세우던 씨비디씨 파트너십은 삭제됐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반 씨비디씨 정책으로 인해서 딥스테이트의 계획은 당분간 조용히 때를 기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의 대대적인 자금 이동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크립토퀀트에 따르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지난 일 년간 사십육 퍼센트 성장했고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는 작년에만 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십구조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투자은행 번스타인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내년까지 오천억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죠. 이건 지금 시장 대비 네 배 이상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급성장 시 최대 수혜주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그 생태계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인프라들이 함께 급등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주목해야 할 플레이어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보자면 서클, 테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있겠죠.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른 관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인프라 생태계, 여기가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폭발하게 되면 뒷받침할 다양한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현재 주류 체인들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거래량이 몰려오겠죠. 그때 필요로 하는 블록체인 기술은 고성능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통한 대용량 거래 처리 능력, 레이어 투, sidechain 같은 확장 솔루션, 분산형 거래소 프로토콜, DeFi 네트워크, 브릿지 프로토콜 등이 있습니다. 느낌이 오셨나요? 우리는 이 흐름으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가 바로 입니다. 이 코인은 지금 어떤 상호 운용성 제공업체보다도 더 많은 블록체인을 연결하고 있고 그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클과 같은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유에스디씨와 이유알에스의 cross-chain 전송을 이미 지원하고 있죠. 파이어블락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스테이블 코인은 플랫폼 거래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했으며 전 세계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 거래량의 상당량이 이미 이 코인을 통해 라우팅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삼십 개 이상의 주요 메이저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연결된 체인의 수정이 필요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전 세계 굵직한 은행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은 당연한 이야기죠. 글로벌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 시장은 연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성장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수십억 달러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공식적으로 언급한 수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 수요는 스테이블 코인 담보로 들어갈 국채 수요를 의미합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닌 미국 정부의 공식 계획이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기하급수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것은 단순한 투자 기회를 넘어서 우리가 어떤 미래에 베팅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딥스테이트의 완전 통제 시스템은 트럼프로 인해 긴 휴식기에 들어갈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씨비디씨를 완전히 대체하는 시나리오에서 그 막대한 생태계를 구성하는 핵심 인프라 프로젝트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성장을 보일 것은 분명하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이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할지 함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정보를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씨비디씨는 통제사회로 가는 지름길이고 개인의 금융자유를 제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발전에 관심을 갖고 신중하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댓글에 기회라고 남겨주시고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이 코인의 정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기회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